안녕하세요. 오경순 강사입니다. 따스한 햇살, 화사한 꽃들, 예년과 같은 봄이지만 예년과 같지 않게 흘러가고 있네요. 모처럼 찾아온 봄과 거리를 두려니 참 아쉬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슬기로운 집콕 생활 즐기기 란 주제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요즘 같을 때 위로가 되는 게 바로 공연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공연들이 거의 취소가 되어서 문화생활을 거의 즐길 수가 없는데요. 서울시가 코로나19로 답답함을 느끼는 시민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온라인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집에서도 즐길 수 있도록 세종문화회관이나 예술의 전당, 돈화문 국악당, 또 서울 남산국악당, 노들섬 이런 서울 곳곳에서 여는 무관중 공연을 온라인 공연으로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채로운 공연 정보들과 전시회, 또 영화, 그리고 힐링 영상 등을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공연이라면 공연 시간에 맞춰서 인터넷 접속하시면 되고요. 문화예술 공연 정보들을 집에서 즐길 수 있는 기쁨을 두 배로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알아볼 내용인데요. 오늘 고전 영화 무제한 감상하기, 또 집콕에서 즐기는 온라인 공연 문화예술, 그 다음에 심리적 안정을 위한 팁, 이런 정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코로나 19 서울시 생활정보 사이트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사이트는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인데요. 각종 생활정보뿐만이 아니라 코로나19에 대한 주요 뉴스, 또 생활경제 지원, 또 온라인 문화생활, 또 코로나19 발생 현황, 또 서울시 심리지원단, 네, 마음 처방전까지 아주 다양한 정보와 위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분명 이 코로나19는 우리 모두에게 돌아보는 시간, 또 정비하는 시간, 또 충전하는 시간, 회복하는 시간, 그런 시간으로 인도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는 제가 링크로 올려드릴 테니까 꼭 참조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영화 보려면 거의 유료 결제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한국 영화 데이터베이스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는 한국의 고전 영화는 거의 모두 유튜브나 그 네이버 TV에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렇게 한국 고전 영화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 채널이 나와요. 이 채널에서 우리나라 한국 고전 영화 마음껏 무료로 얼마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연 정보인데요. 우리 세종문화회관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세종문화회관에서 힘내라 콘서트라는 이름으로 이 온라인 공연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계속 매주 토요일, 일요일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그 생방송을 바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내 손안의 극장 이라는 요 이름으로 지금 유튜브, 요거는 스마트폰으로 들어온 건데요. 스마트폰 유튜브 들어오셔서 세종문화회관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스마트폰으로도 신춘 음악회라든지 이런 연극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올려놓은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세종문화회관의 공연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돈의문 그 박물관 마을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요것이 그 돈의문 터에다가 그 마을이 조성돼 있는데요. 요즘에는 요 돈의문 박물관 마을을 그 유튜브에 검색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아주 우리 근현대사 100년의 역사를 담은 이런 전시실을 온라인으로 다 투어를 할 수가 있어요. 그 소개하는 영상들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울의 옛 모습을 그 간직한 이러한 내용, 이런 것들을 만화방, 이용원, 이런 내용들을 또 온라인에서도 서울 돈의문 박물관 마을 유튜브에 이렇게 검색하셔서 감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성백제박물관 VR 전시체험관, 요거는 유튜브에 있는 게 아니고 요 사이트 있잖아요. 백제museum.seoul.go.kr, 요 사이트에 들어가면 한성백제박물관이 나오는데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왼쪽에 보면 박물관 VR 체험하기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박물관을 우리가 이 VR 가상현실 요걸로 가상 체험을 할 수 있는 건데 항상 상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마우스로 움직여 가면서 바로 옆에서 전시 유물들을 관람을 해볼 수 있어요. 굉장히 우리가 여러 편의 30편 넘는 그 VR 영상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여기도 VR 전시 체험관 가서 유물들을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예술의 전당에 그 유튜브에 예술의 전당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시면 유튜브에서도 예술의 전당에서 지금 하는 그 공연들을 많이 올려놨어요. 백건우의 피아노 리사이틀, 또 창작 발레 심청 이런 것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송출이 됐기 때문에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술 전시회 보러 갈게요. 국립현대미술관인데요. 여기서 좋은 거는 이것도 유튜브 채널, 국립현대미술관 유튜브 채널로 들어가셔서 미술관 소장품 강좌, 열린 강좌 검색하시면 요런 유튜브 채널이 열립니다. 국립현대미술관 유튜브 채널이에요. 여기는 그 10분 정도의 영상으로 이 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이 미술품들에 대한 강좌를 이렇게 소개해주는 강좌를 열어주는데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김환기 달두개 이렇게 여기에 학예 미술관 분들이 번갈아 가면서 나와서 이렇게 미술관의 소장품 강좌를 열어줘요.
김환기는 한국이 낳은 20세기 최고의 미술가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세계적인 작가로서 우리가 손색이 없을 정도이죠.
이런 것도 우리가 문화생활 집에서 하실 때 굉장히 유익한 요런 정보인 것 같습니다.
작가는 작품으로 말을 해야 한다고 했을 때 김환기는
그 다음에 집에서만 있으니까 굉장히 밖에 나가고 싶잖아요. 근데 밖에 그 경치를 아주 고퀄리티로 힐링할 수 있는 영상을 우리 서울시 유튜브 사이트에서 올려놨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요것도 유튜브에 가셔서 서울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서울시 유튜브 사이트가 열리면 전지적 서울 시점이라고 다시 한번 유튜브 내에서 서울시 유튜브 사이트 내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요렇게 다양한 우리 서울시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매우 고퀄리티 4K 영상으로 다 올려놨는데 이건 진짜 보기만 해도 진짜로 3분 안에 기분이 좋아지는 영상들입니다. 하나하나 보시면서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 고퀄리티 영상 중에서 서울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요거 제가 캡처해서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슬기로운 집콕 생활 즐기기. 이번에는 그 서울 주변의 그 숲속 작은 길 이런 곳들 온라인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것도 서울시 유튜브 사이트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서울사랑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그 서울 그 근처에 있는 또 서울시의 아름다운 장면 또 이런 것들 바깥 나들이를 온라인 그 유튜브 영상으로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아름답게 잘 찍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운 도심 속의 소소한 힐링 포인트를 요 유튜브 서울시 유튜브 사이트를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가 너무 장기화돼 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서울시 코비드19 심리지원단이라는 걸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영상들을 이 마음 처방전이라는 요 안에다 넣어놨는데 요것이 우리 심리 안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꾸만 지쳐가요. 어떻게 하죠? 한 시민분이 연락을 주셨 돌보는 거야.
요거는 그대로 홈페이지를 서울시 코비드 19 심리지원단 이렇게 해서 치면은 이 홈페이지가 열려요.
둘째, 여기서부터는 행동도 함께합니다. 자기 공감 행동하기.
그러면 이 홈페이지에 여러 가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 또 유튜브 사이트도 있어요.
마음이 가슴 속에 있다고 생각하고 당신의 가슴을 두 손으로 포개면서 가슴 속의 마음을 꺼내어 부터 내게 잘해주자.
이 서울시 코비드 19 심리지원단이 운영하는 유튜브 사이트예요.
내게 필요한 것.
그것도 검색을 유튜브에다가 서울시 심리지원단 해서 유튜브 내에서 검색하시면 이런 사이트가 열리는데 이 안에 영상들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고퀄리티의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힐링을 하시고 마음을 다스리시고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코로나19를 이겨내는 여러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주로 온라인 문화예술 공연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그 마음 지원단에서 그 올려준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자기를 보살피고 친절한 행동을 하고 서로 연결하며 타인에게 공감한다. 그리고 우린 서로 나눈다.
우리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서로 마음을 보듬으면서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만은 서로 가까이, 그래서 서로 지인들하고도 연락 자주 하시고 하면서 어려운 이 위기를 잘 이겨내시고 빠른 시일 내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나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